나는 원래 투자할 때 변화가 심한 것들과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으면은 변하지 않는 것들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 변화하는 것들에 계속 이제 사람들이 집중, 집중하게 되면 그게 변화하고 나면은 트렌드가 지나가면 끝인 거잖아. 변하지 않는 것들이 뭐냐면은 인간의 욕망에 집중하는 게 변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특히 인간이 남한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욕망은 되게 본질적인 욕망이란 말이야. 변하지 않는 것들에 투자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소식을 하나 들었습니다. 저번 주말에 블랙핑크 공연 갔다 오셨다면서요.
보러 왔습니다.
아니, 티켓을 어떻게 구하게 되신 겁니까? 그거 되게 비싸다고 들었는데.
완전 비싸. 거의 구일역이거든. 고척돔에서 했어. 구일역 도착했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 너무 충격 먹었던 것 같아. 구일역부터 이제 고척돔까지 한 걸어서 한 이백 미터 되나? 그럴 거거든. 올라가는 길이. 올라가는 내내 들리는 소리는 중국말밖에 안 들려. 진짜 온 사방이 중국말이야. 난 상하이 여행 온 줄 알았어. 와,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은 공연에서 노래 가사를 제대로 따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없어. 한국말 가사니까.
무서워.
그리고 이제 리사나 제니나 로제가 공연할 때 다들 일어서세요 하잖아. 못 알아들어. 일어서세요를. <laughs> 왜 이렇게 오늘 조용해요? 조용하지. 일어서세요를 못 알아들었으니까. <laughs> 이 모든 게 중국 팬들이라는 사실이 너무 놀라웠어, 나는 그게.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인상적이었던 주식들 중에서 중국 inbound 주식들이 되게 많았거든. 중국에 여행객들이 많이 와가지고 단기간에 몇 달 정도 올라온 주식들이 되게 많았다.
뭐 화장품도 그렇고.
어, 엄청 많았잖아, 단기간에. 근데 이게 과연 얼마나 더 갈 것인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갑론을박이 좀 있었던 것 같아. 이게 일, 이 년 갈 것인가 아니면 삼, 사 년 이상 갈 것인가의 논박이 좀 있었는데, 이번 블랙핑크 공연 갔다 오고 나서는 이거는 거의 시작에 불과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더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
그러면 형은 중국 reopening 관련주라는 그 테마에 엔터테인먼트 업종도 충분히 묶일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 업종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업종이 한국에 있는 모든 종류의 브랜드 가치 중에서 맨 앞단에 있는 거잖아. 중국 팬들이 몰리는 정도를 보니까 지금 보면은 중국이 방콕이나 일본에 여행 가는 정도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한국에 그렇게 관심을 둔 정도는 아니거든, 여전히. 그런데 지금 한국에 오고 있는 숫자가 그래도 이렇게 미친 듯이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런데 지금 블랙핑크에 이렇게 열광하는 거 보니 만약에 중국이 조금이라도 더 풀리면, 조금이라도 더 오게 되면, 조금이라도 더 무겁게 움직임을 보이면 그 상방이 어느 정도일지 가늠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모두 고민하는 게, 아, 중국이 지금 아직까지 지갑을 안 열고 있는데 앞으로도 지갑을 안 열면 어떡하나 고민하고 있잖아. 물론 지금 중국 경기가 안 좋은 거 맞아. 부동산 경기도 안 좋은 거 맞아. 중국의 정당이 부동산 정책을 내놔서 안 먹히는 것도 맞는 것 같은데 먹힐 때까지 때릴 거란 것도 맞거든. 어떻게든 간에 끊임없이 낼 거야. 중국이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는 거를 그동안 몰랐던 게 아니고 계속 대응책을 준비해 왔었고 아마 앞으로도 계속 수많은 정책들을 될 때까지 내놓을 거거든. 그러면은 한국이, 중국이 만약에 경제가 어느 정도 선회가 됐을 때 많은 과실을 먹을 수 있는 수혜자로서 꽤나 의미 있는 대상이 됐다라는 거를 이번에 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그 대상을 보통 일반적으로 올리브영을 많이 이제 예시로 들거든.
올리브영에 줄 서 있는 모습들 보고. 근데 올리브영이 블랙핑크의 고척돔에 비하면 진짜 비교도 안 되는 것 같아. 거의 광란이었어. 아, 진짜 장난 아니었어. 각 나라마다 그 나라가 가진 광기가 있어.
광기요?
음. 스페인에 가면은 광기가 뭐지? 스페인만이 가진 광기 딱 가자마자 보이는 거. 바르셀로나 가면 보이는 거.
축구요?
축구지. 레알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가 거의 미친듯이 물어뜯잖아. 그게 이제 우리가 네이버 스포츠 같은 데서 보는 그런 댓글 수준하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물어뜯거든 거의.
막 사람도 죽는다 그러던데.
어, 그 정도야?
네.
무섭네.
<laughs> 그 정도래요.
<laughs> 그렇지.
거의 광기는 그 정도래요.
그 정도의 광기를 가진 그 나라의 특성이 뭔지 보는 게 되게 난 중요하다고. 다른 나라에서 이해 못 하거든. 근데 그 나라에서는 그 나라이기 때문에 가능한 뭔가가 있거든. 우리나라는 그게 아이돌인 것 같아. 우리나라에서의 아이돌을 가지고 사람들이 열광하는 정도를 보면 다른 나라가 좀 이해를 못 할 것 같아. 어느 정도냐면은 블랙핑크나 트와이스나 이 팬덤들이 막 싸우는 걸 가끔씩 보면은 다 리서치 따로 안 하는 게 걔네들이 리서치를 다 해줘.
아, 그 팬덤이.
팩트 체크 다 해주고 그 죽어라 리서치를 해본다니까?
네.
각자 자기 관점에 맞는 그런 리서치를 해보긴 하는데 거의 자기 관점에 맞는 극단적인 리서치까지 다 해줘. 그럼 그것만 다 이제 긁어 모아가지고 확인만 해보면 되는 거거든.
아.
어, 이런 나라가 많지 않아요. 그리고 유튜브나 커뮤니티 들어가도 댓글들을 보면은 거의 평론가나 전문가 수준이야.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아이돌을 투자하지 않는다는 게 뭐랑 비슷하냐면 르네상스 시대에 피렌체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에 투자하지 않는 거랑 비슷해. 그 시대에도 그랬다 하거든. 막 미켈란젤로 조각 존모 나도 저런 거 할 수 있는데 막 이렇게 막 공격했다 그래. 미켈란젤로가 피렌체에 있다가 로마 갔다가 다시 피렌체로 돌아갔거든. 근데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미켈란젤로가 너무 이제 극찬하면서 피렌체 돌아가지 말라고 했다고 했거든. 근데 미켈란젤로가 로마에 뭐라고 했냐면 당신들은 피렌체만큼 나를 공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가 키워지지 않는다는 거야.
와.
그래서 피렌체가 돌아갔어. 근데 그만큼 공격받고 거기서 살아남는 생존하는 그 영웅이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그거거든.
음.
환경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 영웅이 된 사람들이 아이돌인 거잖아. 그러면 이제 어마어마한 거지. 일본은 아마 덕후 아이피들 어마어마하잖아. 덕후 아이피를 투자하려면 일본이 진짜 탑인 것 같고, 예를 들어 중국을 말할 것 같으면 중국은 인구빨이 많잖아. 인구빨이 많아서 이커머스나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게 발달하기 좋거든. 그러면은 이커머스 비즈니스 모델이나 에스엔에스 비즈니스 모델은 중국이 제일 발달을 제일 잘해. 그러면 중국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는 이제 에스엔에스가 틱톡이잖아. 이커머스를 봐도 요즘에 틱톡 중심으로 이커머스가 다시 발달할 것 같은 가능성이 보여지고 있거든. 그런 것들은 미국보다 중국이 빠르다고. 그럴 때 이제 중국의 광기를 보는 거지. 그런 식으로 이제 보는 것 같고, 아까 말했듯이 우리나라는 아이돌, 아이돌이 어마어마하고.
그러면 한국은 형 말씀대로 되게 확장성이 있고 열려있는 게, 그리고 가장 힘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이 엔터. 그러니까 요즘 케이팝이 엄청 되게 핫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 되게 힘이 많이 실릴 것 같은 거예요, 형은.
음.
그럼 그게 얼마나 커지고 얼마나 지속될까요?
지금 케이팝의 시장의 확장을 말할 때는 뭐라고 말하는 기업이 하이브라고 생각하거든. 지금은 케이팝이 하이브고 하이브가 케이팝이라고 생각해. 거의 뭐 모든 길은 하이브로 통한다고 생각하고, 케이팝 시장이 스트리밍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될 거거든. 그 정도는 물론 의미는 있지만 매우 크다고 말하기에는 좀 그렇잖아. 근데 이게 의미 있는 비율로 커지려면은 하이브가 말하는 논리는 이제 케이팝으로 한정지어서는 케이팝이 커질 수 없다고 말하는 게 하이브의 논리인 것 같아. 이게 약간 제이와이피랑 하이브랑 글로벌로 나가는 논리가 다른데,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에이투케이라는 프로그램 하고 있잖아. 해외 이제 인재들을 뽑아가지고 한국 케이팝 아티스트로 만들겠다. 이게 이제 제이와이피 컨셉이고, 하이브의 컨셉은 우리의 시스템을 해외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 반대인 거, 방향성이 반대인 거지. 이 둘 중에 어느 컨셉이 통하든 간에 통하기만 하면 나머지 한쪽이 또 따라할 테니까 어느 쪽이 통하든 상관은 없거든. 개인적으로는 뭐 하이브가 더 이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하이브가 더 큰 기업이기도 하고, 그게 이제 먹힐 경우에는 그 다음에 확장 가능성이 더 커진다고 보고 있거든. 결국에 케이팝에 잘 되냐 안 되냐는 이 둘의 테스트에 달려있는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빌보드 차트 순위는 큐피드 큐피드였잖아. 큐피드 큐피드가 우리가 보기에는 뭐 이지 리스닝이나 얘기도 많고 이것저것 다양한 분석이 있지만 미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일반적인 감각은 컨트리송하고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피프티 피프티의 큐피드 말하는 거죠. <laughs> 큐피드 큐피드.
<laughs> 어, 어, 컨트리 음악 닮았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게 컨트리 음악이랑 닮았다고. 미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사랑받은 장르 중에 하나잖아요.
그치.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것도 듣는 음악의 일종이라는 거지. 지금 보면은 스포티파이라는 미국의 가장 큰 거대 채널이 있고, 근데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에 있는 케이팝 뮤직이 뜬 채널은 유튜브랑 틱톡이고, 이 두 채널을 통해서 빵 뜬 거고, 듣는 음악에서 보는 음악으로 넘어올 때 우리나라의 케이팝이 큰 수혜를 본 거거든. 그럼 과연 이 수혜를 보려면은 이 틱톡 뮤직이나 틱톡 중심으로 일어나는 빌보드 순위의 이 무브먼트가 더 커질 수 있냐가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네. 네.
이게 흐름이 바뀌냐 안 바뀌냐가 중요한 것 같고, 코로나 때 이게 어느 정도 넘어오긴 했는데 보통 한 번 넘어온 현상은 잘 기록하진 않잖아. 이 현상이 과연 메인이 될 수 있는가가 케이팝이 얼마나 커질 수 있냐에 되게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 같아. 그래서 하이브가 바라보고 있는 건 그 두 가지. 그러니까 보는 음악으로 넘어갈 수 있는가, 그리고 하나는 우리나라의 그 짜여진 시스템을 이제 넘겼을 때 과연 미국에서 스타를 키워낼 수 있는가. 미국에서 이제 스타 키워내는 거 원래 저스틴 비버나 레이디 가가나 길거리에서 능력 있는 애들 뽑아가지고 스타 만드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적당한 애를 데려와가지고 적당히 스타성 있으면은 걔네를 키워나가는 거라서 이게 가능한가, 이 두 가지가 이제 먹히는가를 하이브 시스템화 시키려는 것 같고, 그거가 되면은 뻥 뚫리는 거지. 미국도 이제 우리나라 걸 보고 어 이제 가능성 있다 생각해서 협업을 하는 것 같고, 이게 되면은 이제 확장 가능성이 열리는 것 같아. 나도 이제 확신은 못 하는데 그런 시도를 한다는 자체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그럼 형도 지금 하이브 주식을 좀 들고 있어요?
안 들고 있는데?
그러면 기회를 보고 있어요?
제이와이피는 들고 있고, 제이와이피는 원래 들고 있는 이유가 제이와이피 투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거 같아. 전체 엔터 시장의 인덱스 같은 형태의 회사거든. 다른 이런저런 지저분한 비즈니스 안 하고 퓨어하게 앨범 팔고 콘서트 하고 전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같이 이제 인덱스로 깔아가는 퓨어한 회사가 제이와이피라서, 게다가 이제 스키즈랑 트와이스라는 거대한 주포가 있는 회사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스키즈랑 트와이스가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갑론을박도 있지만 사실 되게 방탄이나 블랙핑크만큼이나 이제 잘 나가고 있으니까 그 매출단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지도 대비 매출로 비교하자면은 어마어마한 그룹이건 두 그룹은.
궁금한 게 이 엔터 산업이 각 산업이나 업종마다 리스크라는 게 좀 존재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엔터의 리스크는 이번에 막 블랙핑크의 재계약 여부가 불확실하다 막 이런 어떤 계약적인 부분들이 리스크로 작용하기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이런 리스크가 좀 어때요?
원래 흥행 비즈니스는 위험해. 원래 흥행 비즈니스는 위험한데 지금 케이팝 기획사들이 갑자기 지속 가능한 뭔가를 냈던 지난 몇 년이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이상한 일을 케이팝이 해냈던 거지. 오 년, 육 년 전만 해도 케이팝이 잡초 취급받을 때 있었다니까. 그러다가 이제 지속 가능하게 아이피가 갑자기 터지고 터지고 망해도 본전 치잖아 이제는. 지금 뭐 앨범 네 개만 하면 다 신기록 깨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즐겨야 될 때거든. 약간 즐기는 시간이잖아. 이제 우리나라가 좀 잘 됐으면 즐겨라, 인정해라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잖아.
형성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엔터를 관심 있게 보는 거지, 원래 그 전만 해도 흥행 비즈니스라서 무시해봤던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봐야 되냐면, 그래서 조금 조금 더 들어가자면 미국에서 원래는 알다시피 스트리밍에 의해서 앨범이 추락하던 때가 있었어. 스트리밍이 들어오면 앨범이 팔리는 게 다운될 거 아니야. 그래서 걔네들이 찾던 첫 번째 전략이 콘서트로 돈을 벌자였어. 내가 그걸 인상적으로 봤던 게 콜드플레이라는 밴드 알지? 콜드플레이가 이제 오사카의 서머소닉 페스티벌에서 이제 사 집 앨범 Viva la Vida 앨범을 내면서 Viva la Vida 앨범이 라이브를 직격으로 한 앨범이거든. 그 전까지는 유투랑 라디오헤드라고 그 두 가지의 방향성을 두고 브릿팝이 항상 고민하고 있었어. 어느 방향으로 갈지 고민하고 있다고 롤링스톤즈가 맨날 브릿팝 공격했어. 너네는 둘 중에 하나만 따라하는 아류에 불과하다고 맨날 공격하다가 콜드플레이가 사 집을 내는 순간 갑자기 모두 극찬을 했는데 라이브를 직격으로 한 앨범을 낸 거야. 그때부터 콜드플레이가 Special One이라 불리기 시작한 거야. 그 순간을 나는 이제 서머소닉 페스티벌 가가지고 오사카에 봤는데 이제 콜드플레이가 이제 내가 세계 최고가 됐다는 확신을 가지고 무대에 서는 게 보이더라고. 그 순간을 난 너무 감격적으로 본 게 이제 막 세계 최고가 된 사람의 눈빛을 그때 봤거든. 그래서 그걸 보면 잊지를 못해. 지금 테일러 스위프트가 약간 그 느낌으로 도는 것 같은데 이제 막 세계 최고가 된 사람들은 무대에서 느낌이 다르거든. 그게 딱 콜드플레이가 오사카에서 그랬고 Viva la Vida 앨범 낼 때가 그 뒤로 쭉쭉쭉 내려와가지고 지금 이제 한국은 이제 스트리밍 시대가 되면서 한국은 오히려 스타에 투자를 했지. 스타에 투자를 하고 한국은 이제 앨범으로 승부를 할 수 없으니까 앨범을 하나의 형태의 굿즈로 팔고 있잖아. 스타를 만들어냄으로써 다른 종류의 비즈니스를 만들어놨던 거야. 그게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비즈니스인 게 미국에서는 스타 비즈니스 자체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어렸을 때부터 훈련시켜가지고 굴린다는 개념을 상상도 할 수 없고, 특히 알다시피 미국은 이렇게 사생활을 가둬가지고 통제하는 거를 상상도 못하는 문화기도 하잖아. 그래서 이제 한국만 특수하게 발달된 문화고, 그래서 방탄이나 블랙핑크나 이제 트와이스 같은 게 나왔던 거야. 그게 극단적인 차이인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이제 비판도 많이 하는 게 어 이게 그럼 언제까지 갈 건가. 국내 팬들도 아니 그러면 이제 굿즈 이런 거 파는 거 가챠 시스템 돌리는 거 솔직히 말해서 팬들도 자기들이 뭔가 좀 상업적으로 이용당하는 게 느껴지는데 이게 되게 양날의 검이거든. 자기들이 이용당하는 게 느껴지는 순간 팬심이 순간 확 식잖아. 호구라 느껴지는 순간 그게 잘 맞춰져야 되거든. 그래서 가챠 시스템에 한계가 있다고 말하는 게 최근 엔터 시장에 대한 세간의 평이 있었어. 그래서 그걸 이해는 해. 그리고 이제 콘서트 돌리는 것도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명확하다. 그 두 개가 이제 엔터 시장을 바라보는 이제 한계라고 말하는 양쪽의 평이었거든. 그 두 개 다 이해는 하는데 두 개 다 어떻게 반론을 하자면 국내 시장 그렇다 치는데 해외 시장에서도 그렇게 생각할까? 가챠 시스템을? 나 리사 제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표현의 수단으로서 그 사는 거를 해외에도 과연 그렇게 생각할까? 해외 팬들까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약간 오만 아닐까? 그걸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이번에 콘서트 갔다 오면서 더욱더 그렇게 느낀 것 같아. 그리고 콘서트도 이제 하이브가 최근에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적용했던 게 dynamic pricing이라고 수요에 맞춰가지고 콘서트 가격을 조정하고 있거든. 그걸 이제 조정하는 순간 콘서트 가격 피가 올라갈 거야. 다른 기획사도 다 따라할 거거든. 엔터 시장의 특징이 뭐냐면 한 곳이 뭔가를 내면은 다른 곳 다 따라해. 예전에는 이제 에스엠이 뭔가 혁신적인 비엠을 내서 다른 애들 따라하는 특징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하이브가 뭔가를 내면 따라하는 게 특징인 것 같아. 보통 맨 처음 얘네가 욕을 먹어. 욕을 먼저 먹어. 예전에는 이수만 아저씨가 먼저 내놓고 뭐 굿즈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욕 먹었고 엔시티 멤버도 이제 멤버 갈아 끼우기 모델 있잖아. 엔시티가 욕 먹었는데 잘 되잖아. 처음에 낸 사람들이 욕을 먹지만 뒤에 사람들 다 따라하면은 그게 국룰이 되는 게 일반적인 엔터 시장의 특징이거든.
음.
근데 dynamic pricing 다 따라할 것 같아. 그럼 이제 인플레이션 대비 물가 따라서 쭉 가격 올릴 거거든.
어.
이제 P가 올라가고 Q도 이제 P나 Q나 이제 다 수요 따라서 같이 올라갈 거야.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 같고, 공연을 여러 번 하게 되면 두 번, 세 번 하면은 고정비가 이제 무대 세팅 정해져 있으니까 비용이 레버리지가 싹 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나아질 것 같고, 결국엔 이제 비주류가 주류가 되느냐의 정도가 아까 말했던 되게 중요한 tipping point 뿐이지 나머지 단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준비가 갖춰져 있는 것 같다. 비주류에서 주류가 되는 최근에 재밌는 포인트가 이제 일본의 애니가 이제 그렇게 올라온 게 있었거든. 최애아이라고 이제 멜론에서 상위 랭크에 오랫동안 있는 노래가 있었는데 최애아이 오에스티가 그것도 이제 최근에 애니 아이피가 갑자기 이제 글로벌에서 한번 value up이 쑥 되는 걸 보면서 비주류가 주류가 될 때 그 valuation이 높아지는 확장성이 한 번만 높아지면 어마어마하다는 걸 봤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은 가능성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건 조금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한 질문일 수 있는데 미국에도 비주류에서 주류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시장이 좀 있어요.
음. 음.
그 다이어트 약도 비주류에서 주류가 된 거예요?
다이어트 시장은 비주류가 아니라 영에서 영웅이 된 거지. 그러니까 비주류가 주류가 된 정도가 아니라 다이어트 약은 그냥 뭐라고 얘기해야 돼 진짜 이건 진짜. 다이어트 약은 진짜로 이거는 사람들이 아직도 과소평가하는 것 같아. 나는 지난 주말에 어떤 여자아이가 야식을 먹고 운동을 다시 해야 한다고 말을 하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 야식을 먹고 운동을 평생 해야 된다고 맨날 고민하는 거 보고 놀랐던 게, 아니 그거 이제 안 해도 된다고. 그거 이제 위고비랑 마운자로 나오고 그러면 이제 너 이제 식욕도 덜 생길 테고 이런 종류의 약들이 얘네가 정답은 아닐지 몰라도 이제 쭉 나올 테니까 그런 고민을 덜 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 하는데 못 믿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직도 인식의 변화가 그 전에 우리가 갖고 있던 수천 년, 수만 년간의 그게 있잖아. 이런 것들이 갑자기 변하는 순간 이게 인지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런 것들에 투자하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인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저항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 눈앞에 이게 들이대줘도 어쩔 수 없이 내가 지난 몇천 년 동안 혹은 지난 몇십 년 동안 내가 겪어왔던 일상 중에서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있거든. 눈앞에 숫자를 들이대도 인정 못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대부분 충격을 먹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니까 또 충격 먹더라고. 이거 언제 들어오냐고. 우리 연말 들어올 거야 아마 위고비가.
한국에요?
응, 내가 알기로는 그런 것 같아. 일본이나 중국에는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 아마 일본이나 중국도 지금 광란이라고 들었거든. 아시아인들은 말랐으니까 안 구할 거라는 말도 있었는데 뭐 안 구하기 광란이야. 이거 들어오면은 아마 이제 이런 말이 농담삼아 나올 것 같아. 오빠 나 에르메스 백 아니면은 위고비 사줘.
그 정도로?
<laughs> 이게 한 달에 한 백팔십, 이백 되게 비쌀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보험 적용이 될지 안 될지 정확히 모르겠어. 이게 해주면은 전 국민이 할 거 아니야. 물론 이제 처음에 당뇨인이나 비만인분들부터 하겠지. 아마 우리나라 마운자로 들어와도 당뇨인 분들 먼저 하고 공급이 딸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하게 될 거야 아마.
음.
근데 점점 이제 거의 뭐 거의 혼수 비용이 포함된 수준으로 <laughs> <laughs> 농담이야 이건.
어, 네, 아직은 그러니까 제 인식에도 이게 뭔가 살을 약으로 뺀다라는 거에 대한 왠지 모를 거부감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인식이 금방 개선될까요?
나는 그래서 이거를 깔끔하게 요약하면 제약의 아이폰 모먼트야. 아이폰 때문에 폰에 대한 인식이 그냥 싹 다 바뀌었잖아. 그냥 제약에 대한 인식이 요 비만약으로 인해서 전부 다 바뀔 거라 생각해. 완전히. 우리가 뭔가 병에 걸리면은 치료를 하고 병에 걸리면 치료하고 이게 일 대일 대응이었잖아. 근데 이거는 걸리기 전에 누구나 접하고 싶어하는 그런 종류의 약이 되는 거지. 이거 완전 다른 종류의 시장이거든. 그리고 인류의 대부분이 이걸 관심 있어 할 거라고. 살찌는 분들은. 그래서 전 세계 대부분이 비만에 관심이 있는데, 물론 아닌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더욱더 그렇지. 부자 나라일수록 비만이 점점 사라져가지 않을까? 특정 계층은 비만이 일종의 질환으로 바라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좀 더 앞서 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인 것 같아.
좀 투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땐 충분히 이제 너무나도 좋은 기회가 열려 있다는 건가요?
어, 나는 정말 이게 사람들이 엔비디아 이상을 열광해야 된다 생각해. 지금 사람들이 엔비디아 열광하잖아. 엔비디아는 근데 열광해봤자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 또 물어보면은 열 명 중에 한 명이 엔비디아 설명할 수 있을까 말까 한다고. 근데 비만약에 대해서 설명하면은 어, 나 먹고 싶어 할 거야. 엔비디아 필요한 사람, 반도체 지피유 필요한 사람들은 스타트업들이나 테크 회사들인데, 비만약은 인류의 비만을 겪고 있는 상당수 사람들이 그냥 듣자마자 준다 그러면 받을 거라고. 다르지. 나는 원래 투자할 때 변화가 심한 것들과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으면은 변하지 않는 것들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 변화하는 것들에 계속 이제 사람들이 집중, 집중하게 되면 그게 변화하고 나면은 트렌드가 지나가면 끝인 거잖아. 변하지 않는 것들이 뭐냐면은 인간의 욕망에 집중하는 게 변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 특히 인간이 남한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욕망은 되게 본질적인 욕망이란 말이야. 의식주에 관련된 것도 되게 본질적인 욕망이야. 변하지 않는 것들에 투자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 쿠팡 같은 경우도 왜 좋냐고 보면 한국에 변하지 않는 특성에 집중했잖아. 빨리빨리. 쿠팡이 이제 전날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만 배송 버튼 누르면 다음날 아침에 오잖아. 쿠팡이 제일 집중했던 게 열한 시 오십 분이래. 우리나라 사람들 하필이면 열한 시 오십 분에 많이 주문한대. <laughs> 김범석 대표가 미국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한국이 그렇게 열한 시 오십 분에 많이 주문한 걸 보고 이 시간 놓치면 안 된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컬리나 다른 애를 보면 열한 시에 주문 완료였거든. 근데 쿠팡은 열한 시 오십 분에도 되고 오십구 분에도 되잖아. 나도 실은 열한 시 오십구 분 성애자거든. <laughs> 오십구 분 오십팔 초.
그때
근데 거기에 미친 듯이 트래픽이 몰린다는 거야. 근데 그걸 놓치지 않는 회사, 변하지 않는 가치, 한국에. <laughs> 가치 투자라는 것도 심지어 그래.
어.
워렌 버핏도 그랬어. 가치 투자가 왜 평생 딴 거에 비해 잘 될 거냐고 말했을 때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진화적으로 변하지 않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런 걸 눈여겨봤을 때 투자 사이클 면에서 사람들이 항상 실수를 하고 실수면에서 우리들이 먹을 수 있는 게 많다. 언제든지 우리들의 기회가 온다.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거지. 그거는 아무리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우리가 모르는 게 많다고 해도 기술이 발전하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모르는 게 많을 수 있잖아. 근데 집단 심리적으로 항상 사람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러다 보면 여전히 싸지는 게 생기고 자기들 눈에. 그러다 보면 가치 투자 입장에서 좋은 게 많이 보일 수밖에 없고 그런 면에서 인간의 변하지 않는 욕망에 투자하는 거와 마찬가지다. 그런 것 같아.
그러면 자주 나오셔가지고 미국 주식 그리고 어떤 형이 계속 말씀해 주신 그 욕망에 대한 되게 미국 주식은 그런 게 직관적이잖아요. 그런 얘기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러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안녕 하고.
안녕. <laughs>